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은 김치 만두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설날 가족들과 오손도손 모여 앉아 김치 만두를 만들어 보는 것도 또 하나의 추억이 될 겁니다. 그럼 오늘의 주인공 김치만두 차근차근 만들어 보겠습니다. 냄비에 물 200ml 한 컵 부어줍니다. 가스불 켜고요. 물이 이렇게 끓고 있을 때 깨끗이 씻은 숙주 300g을 넣어줍니다. 홈을 이렇게 파주세요. 잘 쪄지도록. 그리고 여기 물이 부글부글 끓고 있잖아요. 이때 뚜껑을 닫습니다. 일반 숙주나물 할 때하고는 약간 시간 차이가 있습니다. 딱 2분만 쪄주면 됩니다. 불세기는 강불입니다. 2분이 지났습니다. 가스불 끄고요. 이렇게 해갖고 이제 잽싸게 식혀줍니다. 이렇게 해갖고 찬물에 식혀야지 아삭아삭합니다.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숙주를 먼저 꽉 짜주세요. 살짝만 짜면 됩니다. 좀 이따 또 짜줘야 되기 때문에. 숙주를 잘잘하게 다져줘야 됩니다. 숙주가 들어가면 느끼하지 않거든요. 옆으로도 한번 잘잘하게 다져주고요. 자, 이 정도만 다져주면 됩니다. 삼배주머니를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숙주 다진 것을 넣어줍니다. 두부 300g입니다. 두부는 이제 칼로 이렇게 으깬 다음에 짜주겠습니다. 예, 이렇게 다 됐으면요, 이렇게 손으로 한 주먹씩 집어 갖고요, 삼배주머니에 넣어줍니다. 오늘 사용하는 배추김치는 4분의 1포기입니다. 방금 소금 훑어왔거든요. 작년 11월 달에 담은 거라서 마지막에 익었더라고요. 끝에 잘라주고요. 이거 버리지 말고 같이 쓸 겁니다. 김치 써는 것은요, 먼저 김치는 4등분을 내줍니다. 잘잘하게 다지듯이 썰어주세요. 이렇게 옆으로도 잘잘하게 다지듯이 썰어주세요.
자, 이렇게 썰었으면요, 이렇게 삼백주머니 해갖고요, 쭉 집어넣으면 됩니다. 세 가지를 같이 해주면은 일이 굉장히 수월하잖아요. 이렇게 해갖고 이제 야무지게 이제 꾹 묶어줍니다. 이렇게 꽉 묶었으면은요, 그대로 이제 짜주면 됩니다. 이 물이 만두소에 들어가면은 엄청 질척거리거든요. 그래서 이걸 물을 꼭 짜야 됩니다. 아이고, 오늘 땀 좀 흘려버렸구만. 이렇게 하고 이제 이 물이 아니라 이것이 이제 만두소 재료입니다. 조만이든 거 이제 부어주면 됩니다. 세 가지를 한꺼번에 짜니까 훨씬 수월하잖아요. 잘 짜졌죠? 오늘 사용하는 돼지고기 다짐육은 400g입니다. 돼지고기 다짐육에 밑간을 해보겠습니다. 설탕 반 스푼, 설탕이 들어가면은 고기가 부드러워집니다. 다진 마늘 반 스푼, 미림 한 스푼, 국간장 2스푼, 참기름 한 스푼, 이렇게 해갖고 이제 한번 섞어줍니다. 이렇게 밑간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밑간 안 하고 나중에 하게 되면은 채소라든지 두부 이런 데 다 배어 들어가 갖고 고기가 부드럽지 않고 막 따로 놀거든요. 그러니까 밑간을 꼭 해주세요. 이렇게 밑간을 해 갖고 한 30분만 두겠습니다. 양파 반 개 사용합니다. 양파는 이렇게 칼집을 좀 이렇게 준 다음에 썰어야지 굉장히 쉽거든요. 그리고 가운데 한번 이렇게 살짝 칼집 내주고요. 이래 갖고 이제 썰면 됩니다. 이렇게 썬 다음에 한 번 더 다져주세요. 대파 한 대 사용합니다. 반으로 쭉 나눈 다음에요. 그 다음에 또 한 번 나눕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제 잘자르게 다져주면 됩니다. 당면 80g을 미지근한 물에 1시간 불린 겁니다. 이렇게 이제 반으로 이렇게 썰어 주고요. 이렇게 이제 맞춰갖고 이제 잘자르게 아주 잘게 다져주세요.
이렇게 뭉쳐 갖고요, 한 번 더 잘라줍니다. 이렇게 안 잘라진 것이 좀 있어서. 자, 다 됐습니다. 나머지 재료 다 넣어서 이제 섞어 보겠습니다. 아까 밑간 해 놓은 거 넣어줍니다. 다진 마늘 수북하게 한 스푼 넣습니다. 계란 하나 넣고요. 고춧가루 한 스푼 넣습니다. 수북하게 하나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만두소에 수분감도 잡아주고 색감도 좋아지거든요. 소금 3분의 1 스푼, 참기름 한 스푼, 후추 3꼬집 정도 툭툭 친 다음에요. 이렇게 해서 이제 섞어주면은 만두소는 완성이 되는 겁니다. 만두소 다 됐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만두를 빚어 보겠습니다. 밀가루 조금만 손에 좀 묻혀 갖고요. 그리고 오늘은 찰진 생만두피를 사용합니다. 냉동보다는 생만두피가 훨씬 낫더라고요. 다 꺼내지 말고 쓸 만큼만 이렇게 해서 하나씩 꺼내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거는 이제 적당량 한 숟가락씩 떠 갖고요. 이렇게 올립니다. 물을 절반만 이렇게 묻혀주면 됩니다. 이걸 한번 접어요. 접어 갖고 어떻게 하냐면 딱 보여줄게요. 이렇게 딱 합니다. 꾹 누른 다음에 그대로 이제 날개를 만들어 주면 됩니다. 하나, 둘, 세 개. 이쪽도 꽉 눌리면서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만들어 주면 되는 겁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잘 나왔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맨 아래를 이렇게 눌러주면요, 바람이 빠지고 나중에 만두를 쪄보면 만두가 터지지 않거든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이래갖고 이제 찜기에 300불을 깔아줍니다. 그래서 만두 빚은 것을 그대로 올려줍니다. 여기 사진처럼 나온 거 있죠? 이 동그란 걸 만들어 보겠습니다. 방법은 비슷합니다. 가에다가 물 묻히고요. 이거는 이제 날개를 만들지 마시고 꼭 이렇게 했잖아요. 그대로 이렇게 이제 꾹꾹 눌러주세요. 날개 만들면 안 됩니다.
이렇게 꾹꾹 눌렀잖아요. 그래갖고 살짝 올려줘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물을 묻혀줘요. 한쪽만. 그리고 이걸 잡아 당겨 갖고 물 묻힌 데다가 이렇게 올린 다음에 꾹 눌러보세요. 이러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이렇게 만두를 빚어 갖고 이제 찜기에 올렸으면요, 뚜껑 닫고 가스불 켜줍니다. 지금 켰을 때부터 시간을 재지 마시고요. 김이 모락모락 날 때부터 시작해서 15분 쪄주면 됩니다. 이 만두는 쬐깐해 갖고 15분이면 다 쪄지거든요. 만두 찔 동안 찍어 먹을 양념 만들어 놓겠습니다. 진간장 한 스푼, 식초 한 스푼, 고춧가루 한 6분의 1 정도요. 조금만 들어갑니다. 이렇게 살짝 섞어 놓고요. 여기다가 이제 이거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됩니다. 설탕 한 꼬집도 안 되거든요. 살짝만 넣어줍니다. 그래야지 감칠맛이 더 돌거든요. 이렇게 해보면 이제 그야말로 그냥 입에 쫙 붙어보는 양념장입니다. 만두 찌는데 꿀팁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5분 정도 지나서요, 딱 열어보면 겉표면이 마르잖아요. 이때는 이제 원래 스프레이로 많이 하는데 손으로 그냥 할게요. 찬물을 착착착착 뿌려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 그야말로 그냥 쫀득쫀득 되거든요. 이렇게 반컵 정도만 살짝 뿌려주세요. 이래갖고 뚜껑을 이제 다시 닫아요. 10분만 더 쪄주면 완성되는 겁니다. 총 시간 15분입니다. 드디어 김치만두가 완성되었습니다. 다가오는 설 명절에 가족들과 오손도손 모여 앉아 먹으면은 와, 조선팔도 만두 중에 최고다 최고 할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즐겁고 보람찬 설 명절 보내십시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